네, 안녕하십니까. 이틀 전 대통합 총궐기 대회를 치르시고 피곤하실 텐데 오늘 또 대한문에 나와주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정말 대단하시고 감사하고 존경 표합니다. 태극기 집회가 언제 열리냐고 찾아봤더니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에 태극기를 들고 우리 우파 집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내외친 구호가 두 가지입니다. 탄핵 무효 그리고 헌법 수호. 첫 태극기 집회 이후 이 년 구 개월이 지났습니다. 햇수로는 사 년째, 만 삼 년이 지났는데 그때 외쳤던 첫 번째 그 구호가 아직도 유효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 구속은 대한민국 법치의 사망을 의미합니다. 그 이래로 지금까지도 대통령을 구속한 데 그치지 않고 대법원장을 얼마 전 구속시켰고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각계각층에서 인적 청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법부, 법원에서는 이십 퍼센트 남짓 차지하고 있는 좌파 법관들이 진실과 객관적인 증거에 의한 재판을 하지 않고 자기들의 사회주의 이념을 실현하는 도구로 판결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재인 좌파 정부는 끊임없이 북한과 합쳐서 연방제로 가고 사회주의 통일을 지금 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는 헌법 수호 정신이 지금 이날까지도 필요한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틀 전 건국 칠십일 주년 우리 총궐기 대회 목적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무효, 석방 원상복귀, 그리고 문재인 좌파 정부의 퇴진 두 가지였습니다. 오늘 간단히 좀 짚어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거짓에 의해서 탄핵될, 구속됐다는 사실은 여러분이 익히 아시는데, 박근혜가 과연 어떤 일을 했던가 한번 정리를 해보시죠. 자, 민노총을 산별노조에서 민노총 탈퇴를 개별 기업이 자유롭도록 만들었습니다. 전교조를 법의 노조로 만드는 판결을 끌어내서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리고 공무원 노조 연금 개혁에 손을 댔습니다. 이 세 가지는 그 당사자들로부터 엄청난 반발을 일으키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표 떨어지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박 대통령 과감하게 공무원 백만 공무원을 상대로 연금 개혁했습니다. 자, 다른 거 우선 이 문제가 되고 있는 안보, 대북관계 이쪽 얘기해보죠. 자, 첫째, 무장봉기를 기도하던 통진당 해산시켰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잇단 도발에 맞서서 개성공단 아예 폐쇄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참수부대 창설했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독일 드레스덴 연설에서 통일은 자유민주체제에 의한 남쪽 대한민국에 의한 통일을 이루겠다고 아예 대놓고 선언했습니다. 중국의 반대를 무릅쓰고 사드를 배치해서 반중 친미를 분명히 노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 십이월에 그 말썽 맡은 위안부 문제를 한일 간에 타결을 해서 화해치유재단을 만들고 그 이끌어서 십육 년 십이월 초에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탄핵이 내일 모레인데 그 와중에 일본과 군사정보보호협정 이른바 지소미아를 맺어서 사실상 한국, 미국, 일본 한미일 삼각 안보 동맹을 굳건히 했습니다. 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문재인 좌파 정부가 뒤집어 버리려 그리고 반대하고 폐기하려는 게 전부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자, 이번 팔 일오 집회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와 문재인 퇴진입니다. 이건 두 가지가 아니라 사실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이루어져서 이 문재인 좌파 정부가 들어섰고 이 좌파 정부가 나라를 망치니까 다시 끌어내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켜야 돼요. 이것은 사실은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쪽에 지난 이틀 전에 교보문고에서 따로 모였던 그 집단, 그 전광훈 목사가 주최하는 그쪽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묻고 가자 그랬습니다. 이게 묻고 갈 수가 없는 사건 아닙니까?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사건이 아닙니까, 여러분? 자, 잠시 뒤에 연설을 하게 될 저 백모 박성현 선생이 팔 일오 날 정말 중요한 연설을 했습니다. 박근혜를 어떻게 우리가 볼 것이냐, 석방 이런 문제보다도 박근혜 대통령을 어떻게 우리가 자기 매립할 것이냐를 그날 박성현 대표가 아주 외쳤습니다. 박 대표의 얘기를 다 그날 연설 비호 속에 잘 못 들으시죠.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미국과 중국이 벌이고 있는 이 무역전쟁은 단순한 무역전쟁, 패권전쟁이 아니라 세계사의 문명사적으로 자유민주체제와 전체주의의 문명사적인 충돌이고 그 하수인인 북한 체제 역시 그러한 흐름에서 봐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홍콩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른바 민주화 운동 포함해서 이 동북아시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반전체주의, 민주화, 이 거대한 세계사적 흐름의 바로 상징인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성현 대표는 박근혜를 동북아 민주화 운동의 아이콘으로 모시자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저는 말씀드립니다.
자유화! 민주화가 아니고 자유화!
알겠습니다. 자유화도 넣겠습니다. 옥중에 있는 박근혜 여성이고 불쌍하고 몸도 아프다는데 그래서 석방해달라는 얘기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박근혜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동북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민주화, 자유화, 독립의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원상복귀는 자유민주체제로의 확립을 의미하며 이천만 북한 동포에 대한 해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자리매김을 오늘 말씀드리면서 지금 태극기의 시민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건국한 지 칠십일 년 만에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위험한 시기다. 가장 위험한 시기는 언제였나? 육이오 사변 삼 년 동안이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이 완전히 기로에 섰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소련군 탱크를 앞세운 김일성이가 사흘 만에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그로부터 오십칠 년입니까? 재작년 문재인 좌빨 주사파가 대한민국 청와대를 점령했습니다. 이 자들은 누구입니까? 그냥 단순한 좌파가 아니라 종북을 하고 김일성 주체사상을 신봉하는 주사파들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 지금 청와대에는 김일성이가 두 번째로 청와대를 점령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작년 평창올림픽 전야제 전 세계 국가원들이 모인 자리에서 자기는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신영복이라 그랬습니다. 신영복이는 지하혁명당 통혁당 수괴였습니다. 그리고 칠십사 년 월남이 패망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는 기쁨을 느꼈다고 그랬습니다. 문재인을 둘러싼 청와대, 내각, 민주당 간부들 전부 다 정말 이른바 자생적인 공산주의자, 저들의 말을 빌려서 토착 빨갱이들입니다. 이 빨갱이들을 끌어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지난주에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한 조국이, 조국이 어떤 자입니까? 조국이라는 자가 말하자면 무장봉기로 대한민국을 전복하자는 사노맹이라는 반국가 단체, 사회주의 노동자 연맹의 핵심으로 활동하다가 처벌을 받았는데 그 친구가 그 당시 간부로 있으면서 기관지에 대한민국의 무장 봉기를 외치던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좌파 정부에서 사면을 받아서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은 대한민국을 전복하겠다는 음모를 했고 반국가 단체 행동했던 저런 자들을 과연 대한민국의 장관이 될 수 있고 그것도 사법을 집행하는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을 해야 하는 것이 정말 이게 납득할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 자, 다음 주 청문회가 열리면은 그 조국의 치사한 모습이 다 드러날 겁니다. 이미 일부 신문에 나왔죠. 뭐 재산을 온갖 것 다 불렸고 위장 전입했고, 자, 무슨 사펀, 사모, 사모, 사모펀드를 만들어서 어떤 자들이 이백오십억 자본으로 사모펀드를 만들었는데 조국이 집안 식구들이 몽땅 칠십오억을 투자하기로 약정을 해놓은 사모펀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중국에서 무려 육천억이라는 돈이 들어왔죠. 그런데 그 돈이 어디 갔습니까? 그 사모펀드 이미 해체되고 없습니다. 자, 정말 이 중국으로부터 어떤 자금 지원까지 반, 반중 의혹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마 열흘 좀 뒤에 열리는 청문회에서 우리 정말 강남 좌파 재산 오십육억을 신고한 강남 좌파의 그 치사하고 더러운 그 운동권들의 민낯을 여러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줄이겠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길은 이 토착 빨갱이들 끌어내리는 일입니다. 문재인 정권 임기까지 기다렸다가는 대한민국이 먼저 망합니다. 문재인 대한민국을 망하는 길, 대한민국을 자살로 끌고 가는 문재인 토착과 토착 빨갱이를 끌어냅시다.